오, 잠깐 잠깐. 이글 다음에 벨져? 그러면은 다음 판은 다이무스 해야겠지. 아이코, 린님이 여기 계시네. 그래, 아이자가 반갑다. 어? 짱구 어머니. 아이작님. 아니, 아이작님 이렇게까지? 아, 도일 녀석 정직하게 극방 타는 것 봐. 저는 저런 순수한 탱커 영혼들을 탱커 수호단이라 부릅니다. 사이퍼즈의 평안을 지키는 녀석들. 하하, 씨. 여기로 대놓고 가버리는데 어떻게 할 거임? 살아남은 클리브가 다 죽이는 엔딩이라고? 이것은 진실입니까? 어이, 깜짝아!
아름다운 결말이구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킬 다 빼는 중, 스킬 다 빼는 중. 보였다, 빈트배시. 뭐요? 등장. 하나, 둘, 셋! 아디다스. 필살, 절벽! 경로백이 쿨타임이!
자살 아닙니다. 그냥 혹시 그거 보셨나요? 드래곤볼 보면은 손오공이 막 싸우다가 죽기 직전까지 싸우고 그 회복하는 캡슐 같은 거 들어가거든요. 약간 그런 거 들어간 거 있죠. 야, 내 주위에 왜 없냐? 클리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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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브 이러지 말자. Do you know hold인가? Do you know hold인가? Do you know hold인가? 아, 가문 망했다고 그냥 막 째리네 그냥. 가문 안 망했다니깐요. 뭐가 안 망했어? 망했잖아. 어? 안 망했어? 망한 거 아니야. 아니, 인원들 대부분 다 미국 떠나버리고 가주님도 하행 몰랑하고 퇴장해버리고 그냥 그럼 망한 거 아니야 뭐. 자, 여기서 돌면은 잡기를 해주는 게 포인트. 뭔지 알죠? 어? 3, 2, 1. 아, 근데 이거 오는데 이제. 아, 단체로 소풍 왔나? 왜 사이가 저렇게 좋냐? 별로 안 아파하시네. 달려! 달려! 혹시 지금이라도 사과하면 받아줄... 혹시 지금이라도... 와, 이 녀석 모자 안 가고 이티기 하는 거 봐라. 야, 아주 변태 같은 녀석이. 와, 이번은 한 번만 봐드리는 겁니다. 드릭슬러군. 우리 홀든가가 망하지 않았을 때는, 어? 자네가 나의 립을 훔치게 안 돼 있을 텐데. 원딜이 먹는데 어디에 도구가라고 하시는데, 어허, 벨저는 근딜 태색입니다만.
벨져 이 녀석? 개호감 인정. 칼이 두 개임. 날라다니는 거 보소. 이게 세여 이사벨, 아, 이게 세야 이사벨이야. 방금 피 채우려고 일부러 번지했죠. 피가 더 줄었다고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 근데 바로 컷. 어디 싱싱한 미래의 꿈나무 피터가 어디 있는지 한번 보러 갈까? 응? 피터야 어딨니? 피터 여기 있니? 와, 피터야 오래오래 살아야 된다. 하하, 쫄리는가? 어? 쫄리는가? 내가 뭘 무슨 짓을 할지 지금 감이 안 잡히는가? 걱정하지 마. 그냥 높은 곳이 좋을 뿐이야. 마치 고양이처럼. 야옹해주세요. 고양이처럼이라고 했다고 고양이가 되는 건 아닙니다만 저의 인권을 존중해 주십시오. 마치 like 레이제니. 어이쿠. 어? 이게 변신까지 할 일인가 이게? 아이고, 클리브 인생 망했네 그냥. <laughs> 아이고, 클리브 인생 망했네 그냥. 와, 딜 보소. 헬레나 빈티메시.
내 모습이 보이는가? 걸맞는 상대였다.
와, 이글 미러전? 이거 진짜 살면서 보기 힘든 광경인데 이거. 와, 이글 미러전 진짜 살면서 보기 힘든 광경인데. 너 근딜 이글 아니지? 너 탱커 해야 됨. 너 건드리면 그 반칙임. 이거 심판한테 말함. 건드리면은 규칙, 어? 반칙 행위로 인해가지고 바로 몰수패 하는 걸로 인정함. 어? 너 탱커 해야 됨. 건드리면 안 됨. 아니 근데 여러분들은 그 막 보상 이벤트 그 일일이 다 챙깁니까? 나는 어느 순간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게임하게 되던데. 그냥 어느 순간 무슨 이벤트를 하는지 딱히 그냥 어? 아, 너 근딜 이글이네. 진짜 강월 도리를 모르는 녀석. 와, 스페이지. 야, 그럼 자넷이 탱임? 이글만도 못한 자넷. 아, 아니지. 이글 나쁘지 않은데? 나쁜데? 좋은데? 와, 방금 약간 옛날 그 맛 났네. 아, 옛날에 진짜 탱커 이글도 많이 했는데. 미안. 우리 이글이잖아. 와, 살았네. 레전드. 아, 오히려 죽는 게 좋죠? 저 피로 사는 것보다, 애매하게 저 피로 사는 것보다 그냥 죽는 게 낫죠? 그냥 새 삶 살아보기니 버튼 딸까. 자네스 반칙 아니냐. 뭐야, 한방? 빈트매실 발견. 캐리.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베로니카는 뭔데 근거리 원거리 판정을 다 가지고 있는가? 원거리 캐릭터면 딸깍딸깍 원거리 기술만 취급하는 게 강호의 도리가 아닌가? 알지? 어? 알지? 어? 아, 타워부터 부수러 가? 아, 이런 성실한 놈들을 봤나 이거?
이쪽으로 좀 와보라고.
얘들아, 빈틈의 실? 무슨 감성인지 알지? 아, 이거지 이거지. <laughs> 아, 진짜 이 맛이지. 아, 진짜 오랜만에 딜탱 이글 하는 맛 진짜 제대로 나네. 내가 누구? 홀든가 걔 망나니? 이글. 하지만 할 때는 해주는 녀석. 평소에도 망나니 마냥 그렇게 다니지만 할 때는 해주는 녀석. 홀든가의 그냥 밥숭이 그냥. 밥충내는 밥숭이 그냥. 근데 홀든가 망했잖아 이제. 그럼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홀든가 망했잖아 이제. 어? 유서 깊은 홀든가 망했잖아 이제.
안 되지. 됐어.
아! 와, 이게? 버틸만해 버틸만해 버틸만해! 아니네. 아프네. 아빠가 죽은 거지 가문이 망한 건 아니라고요. 뭔 소리야. 영상 안 봤어? 단체로 그냥 안타리우스에서 자 들어가자 하니까 그 밑에 애기들이랑 다 같이 그냥 아, 홀든가 망했네 막 하시던데 그냥. 아주님도 아이고 아들아 미안하다 막 이렇게 한마디 하시고 어? 루카도 안 죽었어. 루카가 누군지 관심 없음. 그런 듣보 홀든 관심 없음. 아직 캐릭으로 출시도 안 했는데 건방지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응? 탱탱탱탱탱 탱탱탱탱탱. 자네트가 다이버스 주디아 나올지도 모른다고요. 그거는 너무 좀 제법인데. 하지만 나도 달릴 수 있다는 사실.
저런, 조심해야지.
와, 경기 레전드 찍었다 이거. 와, <laughs> 아니 그냥 연기 레전드네 이거. 어? 휴, 먹을 뻔. 하마터면 우리 근딜도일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어버릴 뻔. 돌 근딜이었나요? 돌 근딜입니다. 1T 개꽁꽁 근딜입니다. 타협 따위는 하지 않는 상남자 근딜이라 할 수 있지. 겨우 이 정도입니까 베로니카? 겨우 이 정도입니까 베로니카? 겨우 이 정도입니까 베로니카? 겨우 이 정도입니까 베로니카? 시시하군. 겨우 트루퍼에 당할. 자, 싹 무빙 쳐주면서 팅팅팅팅. 어? 잠깐, 홀든가는 라이언 가문과 평화협정 조합을 맺었을 텐데. 스텔라가 이글을 버렸다고? 그럴 수 있지. 그냥 버렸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섭섭한 거예요. 버렸다가 아니고 그냥 와. <laughs> 초수도 약간 약팔이 같은데 이거. 내가 스텔라를 버린 거예요. 버려졌다라고 생각하니까 섭섭한 거다. 어? 내가 버렸다라고 생각하면 섭섭하지 않은 그냥. 왕따를 당한다고 생각하니까 섭섭한 거다. 내가 왕따를 한다고 생각하면, 어? 내가 그냥 세상을 왕따한다고 생각하면 섭섭하지 않음. 선을 넘으면 어떻게 될지 알 건데? 손맛 보여줘야겠구나.
아! 방금 일은 정식으로 고소하겠습니다, 라이언군. 도망 안 치면 죽을 텐데, 베로니카. 난 경고했다. 도망 안 치면 죽을 텐데.
조심해야지.
겨우 이 정도입니까? 겨우 이 정도로 우리 홀든가를 멸망시킨 겁니까? 하지만 아빠 없다고? 아니 왜 패드립함? 아니 왜 패드립함? 다이무스 이글 벨저한테 홀든가 풀코스 한번 맞으시려고 그러나? 왜 패드립하지? 아싸. 아싸. 오, 아싸가 아니네. 이미 너희 이글 죽었죠? 이제 내가 이글이죠? 야, 내가 이글이야. 내가 너희 팀 할게. 아이고. 클론 이글 스토리 안 맞나 이거? 응? 진짜 이글이 죽으면 이제 클론 이글이 원래 이글 자리 가가지고 이제 이글 행사하는 건데 이거. 아, 스토리 고정 안 하는 게 섭섭하네 그냥. 야, 도일아, 근데 우리 기지도 다 개 털리고 있고 우리 집 사람들 다 죽는데 이거 되냐? 초수 없는 그 닐도일 이거 히트입니다 이거. 베로니카만 잡으면 게임 안 끝나. 아, 왜 이렇게 단단하셔? 아니, 잘 가라. 근딜 이글의 삶을 사는 녀석이여. 탱커 이글은 여기서 삶을 마감하겠다.
분하다.